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다니엘서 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전국에 사는 민족과 언어가 다른 뭇 백성에게 다음과 같은 조서를 내렸다. 백성에게 평강이 넘치기를 바란다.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나에게 보이신 표적과 기적을 백성에게 기꺼이 알리고자 한다. 크도다 그 이적이여, 능하도다 그 기사여, 그 나라 영원하고 그 통치 대대에 이를 것이다. 나 느부갓네살이 집에서 편히 쉬며 궁에서 평화를 누릴 때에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이 나를 두렵게 하였다. 침대에 누워 있어도 생각이 번거로웠고 머릿속에 받은 환상 때문에 나는 번민하였다. 그래서 나는 그 꿈의 해몽을 들어보려고 바빌론의 모든 지혜자를 다 내 앞으로 불러오도록 명령을 내렸다. 마술사들과 주술가들과 점성가들과 점쟁이들이 나에게로 왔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꿈 이야기를 하였으나 그들은 나에게 그 꿈을 해몽해 주지 못하였다. 마침내 다니엘이 내 앞에 나타났는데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서 이름을 벨드사살이라고 고친 사람이다. 그는 거룩한 신들의 영을 지닌 사람이어서 내가 꾼 꿈을 그에게 말해 주었다. 마술사의 우두머리인 벨드사살아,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으니 어떤 비밀도 네게는 어렵지 않을 줄을 내가 안다. 내가 꾼 꿈을 해몽하여 보아라. 내가 침대에 누워있을 때에 나의 머릿속에 나타나는 환상은 이러하다. 내가 보니 땅의 한가운데 아주 높고 큰 나무가 하나 있는데 그 나무가 점점 자라서 튼튼하게 되고 그 높이가 하늘에 닿으니 땅끝에서도 그 나무를 볼 수 있었다. 나무는 잎이 무성하여 아름답고 열매는 온 세상이 먹고도 남을 만큼 풍성하였다. 들짐승이 그 그늘 아래에서 쉬고 그 큰 나무의 가지에는 하늘의 새들이 깃들며 모든 생물이 그 나무에서 먹이를 얻었다. 내가 침대 위에서 나의 머릿속에 나타난 환상을 또 보니 거룩한 감시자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큰 소리를 외치며 이렇게 명령하였다. 이 나무를 베고서 가지를 꺾고 잎사귀를 떨고서 열매를 해쳐라. 나무 밑에 있는 짐승들을 쫓아버리고 가지에 깃든 새들을 쫓아내어라. 다만 그 뿌리에 그루터기만 땅에 남겨두고 쇠줄과 놋줄로 동이고 들풀 속에 버려두어라. 하늘의 이슬에 젖게 하고 땅의 풀 가운데서 들짐승과 함께 어울리게 하여라. 또 그의 마음은 변하여서 사람의 마음과 같지 않고 짐승의 마음을 가지고서 일곱 대를 지날 것이다. 이것은 감시자들이 명령한 것이며 거룩한 이들이 말한 것이다. 이것은 가장 높으신 분이 인간의 나라를 지배하신다는 것과 뜻에 맞는 사람에게 나라를 주신다는 것과 가장 낮은 사람을 그 위에 세우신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도록 하려는 것이다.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런 꿈을 꾸었으니 너 벨드사살은 이 꿈을 해몽하여라. 내 나라의 모든 지혜자가 그 꿈을 해몽하여 나에게 알려주지 못하였으나 너는 네 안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으니 할 수 있을 것이다. 아멘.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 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칠 배나 뜨거운 용광로 속에 던져 죽이겠다라고 명령했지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랬을 때에 그들은 용광로 속에 던져졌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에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니라 고난이 있고 죽음의 위기 가운데도 던져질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지켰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하나님께서 불 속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불 속에서도 건져주시는 하나님이 참신임을 그는 고백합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은 전국에 조서를 내리면서 가장 높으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표적과 기적을 백성들에게 알게 합니다. 이처럼 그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같지만 그 마음속에는 여전히 이 우주의 통치자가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권력과 자신이 믿는 신이라는 것을 여전히 그 마음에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하고 찬양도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 곳에 하나님이 아닌 또 다른 신, 자신을 의지하고 있는 마음은 없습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한 꿈을 꾸고 환상을 봤는데 그 환상 때문에 또 번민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꿈 해몽을 위하여 바빌론의 모든 지혜자들, 마술사들과 주술가들, 그리고 점성가들과 점쟁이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가 꾼 꿈을 이야기하지만 그 꿈을 해석해낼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만물의 주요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믿었다고 한다면 이런 세상의 주술가들과 또 점쟁이들을 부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는 세상의 신과 세상의 주술사들을 의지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느 누구도 꿈을 해몽해 주지 못했습니다. 그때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 앞에 서게 됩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고 지었지만 그에게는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니엘은 꿈을 해몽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앞에 섰을 때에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몽하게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을 이렇게 말합니다. 마술사의 우두머리인 벨드사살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느부갓네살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비밀도 어렵지 않게 꾼 꿈을 해몽할 수 있을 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고 하나님의 성령이 있다고 한다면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여러분을 핍박하고 위협할 수도 있고 여러분을 곤란 가운데 처하게 할 수도 있지만 그들 인생에 문제가 닥쳤을 때는 여러분 앞에와 여러분에게 지혜를 구하고 도움을 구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다면 세상 사람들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의 꾼 꿈은 땅 한가운데 아주 큰 나무 하나를 보게 됩니다. 그 나무가 얼마나 울창했던지 많은 들짐승들이 그 그늘 아래서 쉬었습니다. 이 큰 나무는 바벨론을 상징하고 느부갓네살 왕을 상징하는 나무였습니다.
그런데 환상 중에 거룩한 감시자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시자가 외치기를 그 나무를 베고 가지를 꺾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들짐승들을 쫓아버리라는 겁니다. 이 감시자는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의 권력과 자신의 힘을 의지하여 세상을 통치하는 것 같았지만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통치가 이 느부갓네살 왕과 바빌론을 무너뜨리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자신의 권력과 자신의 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지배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 꿈을 통해서 이 세상을 지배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느부갓네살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는 한낱 이 환상 앞에 번민하며 괴로워했던 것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초라한 존재인지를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아직 이 꿈을 해몽해 주지는 않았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온 세상의 통치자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합니다. 또한 다니엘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이라는 것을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을 무시하는 것 같고 세상이 여러분을 인정하는 것 같지 않지만 그들 가운데 위기가 찾아왔을 때에 세상은 여러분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그들이 보게 될 것이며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이라는 것을 증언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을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